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어제는 어떠셨습니까? <laughs> 네. 쉽지 않으셨죠? 너무 낙심해하지 마세요. 고개 드세요. 잘하셨습니다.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살다 보면 안 되는 날도 있죠 뭐. 주님께서도 이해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매일 100점을 요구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엎드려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다시 도와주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다시 시작해 보죠 뭐. 오늘 주시는 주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 3절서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은 새번역 버전으로만 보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마스쿠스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추었다. 그는 땅에 엎어졌다. 그리고 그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음성을 들었다. 그래서 그가 주님 누구십니까? 하고 물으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일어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거라. 네가 해야 할 일을 일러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하는 음성이 들려왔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보면 너무나 좋은 책이 있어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나눌 책의 제목은요, 예배가 답이다. 이 책은 경기도 구리에서 목양교회를 담임 목회하시는 공진수 목사님의 책입니다. 예배에 대한 책이죠. 요즘 그 교회가 엄청나게 부흥하고 있다라고 해요. 예배의 은혜가 임하여서 예배하는 중에 치유도 일어나고 많은 회복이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예배에 대한 책을 쓰게 되셨고 그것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만남이 회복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불같은 예배를 드리고 싶은 분들은 이 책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글의 제목은요, 하나님을 정말 진하게 만나는 방법. 사도행전 9장에는 사울이 바울된 사울의 회심 사건이 등장한다.
사도 바울이 아직 사울이던 시절 스데반의 피를 본 사울은 살기 등등하여 대제사장의 허가장을 받고 곧바로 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색출하기 위해 다메섹으로 향한다. 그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은 일생일대의 가장 큰 충격적인 만남을 갖는다. 다메섹 도상에서 갑자기 강력한 빛이 사울을 둘러 비친다. 사울은 놀라 말에서 떨어져 꼬꾸라진다. 그 순간 주님은 말씀의 충격파로 사울을 단숨에 제압하신다. 하늘의 음성을 통해 그의 이름을 부르시며 그를 심하게 꾸짖으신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 역시 보통 사람이 아니었다. 충격을 받고 말에서 떨어졌음에도 정신을 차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말씀을 향해 이렇게 반격한다. 주여, 누구십니까? 여기까지 괜찮았다. 그러나 뒤를 이어 등장한 음성은 사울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예수님은 사울이라는 한 남자의 인생을 이 단 두 문장으로 완전히 뒤집어 놓으신다. 이 간단 명료한 문장이 말씀의 검이 되어 사울의 인생 전체를 뿌리채 흔들었다. 사울의 전 존재, 전 인격, 모든 경험과 사고, 기억, 세계관, 종교관, 인간관 전체를 뒤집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만남의 분량은 얼마였을까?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이 예수님을 마주한 그 만남의 길이는 얼마였을까? 성경에는 정확한 언급이 없지만 대화의 분량과 정황으로 판단할 때 길어도 30분 정도일 것이다. 길고 긴 우리의 인생 여정을 볼 때 30분이란 시간은 결코 긴 시간이 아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사도 바울이라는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기에 충분한 시간이었다. 사울이 예수님과 마주했던 그 찰나의 밀도가 워낙 깊고 진했기 때문이다. 물론 대화도 있었다. 예수님과 사도 바울 사이에 몇 마디의 대화가 오고 갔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여, 누구시나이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이것이 사도행전 9장에 기록된 예수님과 바울이 나눈 대화의 전부이다. 대화 중 오고 간 글자 수로 따지면 채 2분도 걸리지 않는 짧은 대화였다. 그런데 이 짧은 대화와 만남이 바울을 총체적으로 뒤흔들어 놓았고 그의 미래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사도행전 9장 8절 9절 말씀. 사울에게 멘붕이 왔다.
너무 큰 충격을 받고 그 자리에서 얼음이 되었다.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 다른 사람의 부축을 받고서야 겨우 움직일 정도로 온몸에서 힘이 빠졌다. 사흘 동안 보지 못하는 상태에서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다. 잠을 잘 수도 음식을 소화시킬 수도 생각을 할 수도 없었을 것이다. 아무 생각도 아무 느낌도 아무 감정도 가질 수 없었을 것이다. 그야말로 무아, 자신의 존재를 잊고 자신을 완전히 놓아버린 상태다. 내가 완전히 사라져버린 상태, 완전히 소멸된 그런 상태였다. 하나님의 온전하고 충만한 임재 앞에 나의 모든 것이 정지되어버린 멈춘 상태. 이것이 사람이 하나님을 제대로 만날 때 일어나는 현상이다. 충격은 충격을 일으킨다. 사람과 하나님이 만나면 하나님은 멀쩡하셔도 사람은 박살이 난다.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하나님을 경험한다라는 것은 이렇게 강력하다. 말씀의 능력, 메시지의 힘은 이렇게 강력하다. 이런 만남을 encounter라고 한다. 깊고 깊은 속 뿌리까지 철저히 뒤집어 놓은 혁명 같은 만남. 과거의 모든 상처, 흔적, 트라우마, 견고한 진뿐만 아니라 현재 일과 앞으로 일어날 장래일까지 모두 바뀌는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는 근본적인 만남 말이다. 이런 만남이 이루어질 때 영혼의 목마름, 정서의 허기짐이 일순간에 채워진다. 이 encounter의 만남이 자주 이루어지고 정기적으로 이루어질수록 변하여 새 사람으로 거듭난 새 인생을 찾아낼 수 있게 된다. 아멘. 정말로 하나님을 진하게 만나고 싶습니다. 우리 주마중 식구들도 그러시죠? 저도 그렇게 만났지만 더 하나님을 강력하게 만나기를 원해요. 아무리 만났어도 시간이 지나니까 은혜가 가득 차 있다가 조금씩 빠지는 게 우리의 믿음의 상태인 것 같아요. 그것을 안 빠지게 하려면 계속 만나면 됩니다. 매일매일 만나면 빠질 틈이 없습니다. 새로운 기름 부음이 부어지기 때문에 항상 충만한 상태로 더 은혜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만남을 다른 표현도 쓰기도 합니다. 권투에서 표현하는 원투 스트레이트라고도 표현을 해요. 어찌 보면 그 원투 스트레이트는 최고의 공격 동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원투 스트레이트라는 것이 어떤 거냐면 오른손잡이면 이렇게 딱 폼을 잡으면 이게 앞손이죠. 왼손이 툭툭 치면서 어느 정도의 간을 보면서 이제 진짜는 뒤에 있었던 이 손을 스트레이트로 one, two 스트레이트로 찌른다라는 거죠. 그게 어떠한 상대를 만날 때 가장 강력한, 가장 기본적인 공략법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 가운데 만날 때 하나님의 영적 one two 스트레이트가 저의 얼굴에 그냥 꽂힌 것 같아요. 그 one two 스트레이트를 맞고 쓰러지니까 정신이 들더라고요. 새로운 삶을 살겠다라고 고백하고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저에게는 하나님의 그 one two 스트레이트가 예배 때도 물론 임했지만 예배로 가는 그 과정 가운데 저에게 있었던 것을 기억이 납니다. 처음에 성령님을 깊이 만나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기 시작했었던 그 시기인데요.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 말씀을 주셨어요. 저에게는 그게 첫 번째 가장 큰 하나님의 히트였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니까는요, 저의 고집, 불안, 걱정이 무너지더라고요. 그동안에 살아왔던 방식대로 계속 살려는 저의 욕심과 불안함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계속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근데 그 말씀을 따라갈 용기가 없었죠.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이 명확하게 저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셨죠. 그 말씀이 시편 37편 5절 말씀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그렇구나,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을 의지하고 살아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하지만 더 확신을 바랬던 것 같아요. 하나님, 하나만 더 주세요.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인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말씀을 받았던 날은 5월 12일 토요일 날 아침이었고요. 아침에 일어나면서 꿈에서 그걸 봤었고, 그 다음에 two 스트레이트는 회사에 가서 선포를 해야 돼요. 그전 방식으로 안 살고 다 포기하고 재정도 포기하고 손해를 감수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산다. 그것을 선포해야 되는 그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계속 불안하더라고요. 너무 극단적일까? 내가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말씀을 받았지만 오버한 거 아닌가 의심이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께 계속 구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믿음이 없습니다. 한 번만 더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만 더 사인을 달라고 기도를 했었어요. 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이제 아침 예배 끝나고 갓피플 전체 회의를 하려고 2층에 회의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회의장에 걸어 내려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4층에서 3층 내려가고 3층에서 2층 내려가는, 저희의 계단은 이렇게 일직선이 아니고 이게 회전형으로 되어 있어요. 아직도 그곳만 보면 가슴이 뛰는데요. 3층에서 2층을 내려가는 그 가운데 처음으로 사울에게 임한 예수님의 그 음성처럼 저에게도 들리는 것 같았어요. 내가 그 5천만 원보다도 못하니 하는 천둥 같은 주님의 음성이었었던 것 같아요. 5천만 원은 왜 그러냐면 갓피플의 어떠한 결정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방법대로 결정했을 때는 그 5천만 원짜리 광고를 포기해야 되는 결정의 순간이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아직 결정하지 못하고 어떻게든 피해 가려고 그 계단을 내려오면서 하나님, 어차피 그 5천만 원 없으면 큰일 나는데 포기하지 않고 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생각을 했던 그 마음에 하나님이 one two straight로 토요일 날 말씀으로, 그 다음에 월요일 날은 주님의 살아있는 음성으로 내가 그 5천만 원보다도 못하니라는 음성으로 들려왔죠. 그 음성을 듣는 순간 너무 진하게 주님을 만나게 되었죠. 그리고 3층에서 2층 내려가는 이렇게 돌아가는 그 계단에 중간에 그냥 털썩 앉았죠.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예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리더라고요. 툭 앉아가지고 몸을 기대고 완전히 힘이 빠져서 있었죠. 그러면서 눈물이 터졌던 것 같아요. 주님이 그렇게 사인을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하셨고 토요일 날 말씀까지 주셨는데 그때까지도 두려워서 결정하지 못했던 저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도 죄송했고요. 그리고 주님의 임재가 느껴졌기 때문에 두려웠습니다. 무서운 두려움이 아니고 하나님의 그 위엄에 감동한 두려움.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었던 마음은 감사였어요. 하나님이 나를 안 버리셨구나. 나를 주목하고 계시는구나. 어떻게 해서든 나를 데리고 가시려고 하시는구나. 그곳이 바로 저의 예배의 터가 되었습니다. 그 계단의 한쪽에 10분 정도 쭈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힘이 빠져서 있었는데요. 저는 그때 최고의 예배를 드렸던 것 같아요. 저의 안에서 네 가지 감정이 순차적으로 나오면서 주님을 찬양하게 되었고, 그날의 눈물은 감사의 눈물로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때 저희 직원이 <laughs> 저를 찾아오려고 이렇게 계단으로 나와서 걸어 올라오려다가 저를 본 거였죠. 그래서 뛰어와가지고 어디 아픈 줄 알고 왜 그러시냐고, 어디 이상하시냐고, 넘어지셨냐, 왜 이러시냐. 근데 아니다 아니다, 괜찮다 괜찮다.
그랬죠. 그 3층에서 2층 내려가는 그 계단, 지금도 지나다니다 보면 옛 생각이 납니다. 벌써 한 18년 정도 지났죠. 아직도 그곳만 지나가면 가슴이 두근두근 거립니다. 주님이 임재하신 곳, 그곳이 계단이든 골방이든 사무실이든 예배당의 처소든 주님이 임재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새로운 예배에 들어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항상 지금도 그것을 생각을 합니다. 은혜가 떨어졌을 때, 예배 때 아무런 감정이 안 들고 집중이 안 될 때 항상 그 말씀과 그때 들었던 내가 그 5천만 원보다도 못하니? 라고 들었던 그 주님의 마음이 지금도 울려 퍼지는 것 같아요. 그 5천만 원은 맨날 바뀝니다. 내가 유명해지는 것보다 못하니? 1억 원보다도 못하니? 명성보다도 못하니? 계속 주님이 마음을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어떠세요? 하나님과의 그 강렬한 encounter, 만남이 있으셨나요? 주님을 만났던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혹시 그런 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만났던가? 기억이 날까 말까 하는 분들은요, 아직 확실하게 encounter 된 분이 아닙니다. 주님을 강하게 만났다면 그 기억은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 구해야죠. 주님을 사모하고 구하면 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 주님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만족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을 사모하고 간절히 구하고 엎드리면 하나님과의 강력한 만남, 하나님의 그 one two straight를 맞는 영광을 맞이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만났던 기억이 명확하신다면 그 기억을 되살리십시오. 그때의 그 감격으로, 그때의 그 은혜로 돌아가셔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예배하는 우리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본문 또 한번 중요한 내용 보고 가겠습니다. 충돌은 충격을 일으킨다. 사람과 하나님이 만나면 하나님은 멀쩡하셔도 사람은 박살이 난다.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하나님을 경험한다라는 것은 이렇게 강력하다. 말씀의 능력, 메시지의 힘은 이렇게 강력하다. 이런 말씀을 encounter라고 한다. 깊고 깊은 속 뿌리까지 철저히 뒤집어 놓는 혁명 같은 만남, 과거의 상처, 흔적, 트라우마, 견고한 진뿐만 아니라 현재 일과 앞으로 일어날 장래 일까지 모두 바뀌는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는 근본적인 만남 말이다.
아멘. 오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받았던 그 말씀, 결정적인 순간에 받았던 그 말씀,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도 때마다 주님과 소통하고 교제하여 주님의 그 마음을 가슴 가운데 항상 품고 다니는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댓글에는 그런 encounter 되었던 순간이 있으면 그 상황을 한번 좀 나눠주시고요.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면 그것을 사모한다라고 주님께 고백하는 주님을 향한 기도문이 댓글 가운데 나누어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과 그렇게 큰 만남을 가졌던 분들의 간증을 보면서 우리가 사모할 수 있고요. 또 아직 그런 일이 없는 분들을 향해서는 우리가 함께 중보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Blessing.